기독교의 본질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부활의 영광은 십자가 고난을 통과해야 하는 것이죠. 고난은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필수적인 부분이고 신앙의 관점에서 해석되어야 합니다. 고난을 자처하는 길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필연성을 얘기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빛이 세상에 오셨을 때에 세상의 어둠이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예수께서 세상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비추셨지만 예수님은 고난을 당하셔야 했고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주셔야만 했습니다. 신앙의 열심을 자처하던 종교, 정의와 평화를 이룰 수 있다 선전하던 국가 권력, 이러한 세상은 하나님의 아들을 외면했고 사도들을 박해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고 주님의 재림 때에 완성될 것을 우리는 믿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여전히 세상 안에서 신앙의 분투를 이어가는 존재이죠. 세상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들의 뜻을 성취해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선과 악의 기준으로 심판하기를 좋아하며 복음의 귀를 기울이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신약의 많은 부분을 썼으며 복음의 근간, 기독교의 근간을 세운 바울은 고난의 사도라는 수식어가 잘 어울리는 사람입니다. 극적인 회심 이전에 그는 사회적인 존경과 또한 권위 있는 교사로서의 지위를 누릴 수 있는 환경을 갖추었던 사람이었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열심도 대단했습니다. 스데반이 죽을 때에 증인으로 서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회심 이후 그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세 가지 방향에서 그를 공격해 왔는데요. 먼저는 교회 외부 유대교의 열심이었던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늘 쫓아다녔고 실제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겨야 했습니다. 그들이 보기에 바울은 신앙의 변절자, 율법을 폐하는 자, 나사렛 이단의 괴수였습니다. 두 번째 방향은 로마 세계로부터 오는 박해였죠. 기독교는 유대교라고 하는 그 안에, 그 내부에 이제 있었는데 AD 70년 성전이 멸망하면서 유대교로부터 외부로 내쳐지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유대교라고 하는 그 보호 우산 아래에 있었는데 그 외부로 내쳐지게 되면서 로마로부터도 불법 종교로 낙인찍히게 되죠. 그래서 이전에는 가리워졌던, 보호받고 있었던 이 초기 기독교가 예수가 황제에 대항해서 선동죄로 사형당한 자다라고 하는 그 사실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그들이 약해질 수밖에 없었죠. 사도들과 교부들은 로마 세계에 끊임없이 기독교를 변증했습니다. 하지만 박해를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이 죄수가 되어서 로마로 압송이 되고 거기에서 몇 년 후에 순교를 당하게 되는 정황도 이러한 박해의 단면을 잘 보여줍니다. 바울이 가장 고통스러워했던 세 번째 방향은 교회 내부로부터 오는 비난, 오해, 무시, 변절 같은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하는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은 바울이 율법을 토대로 하는 기독교 복음을 무시하고 이방 문화에 맞추어서 자신의 관점으로 해석한 사상을 전한다. 이러한 원색적인 비난을 했고 공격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예수님과 공생애의 시간을 보내고 부활의 주님을 목격한 이가 사도로서 자격이 있는 것인데 이러한 경험도 없고 회심 전에 기독교를 박해했던 바울이 사도로 불릴 자격이 있는가? 이러한 무시의 시선이 늘 그를 괴롭혔죠. 부활의 주님이 자신을 직접 찾아오셨고 나에게는 예수의 흔적이 있다. 주님께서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다. 이렇게 끊임없이 변증을 해야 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영향력이 있다거나 환대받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세운 교회에서도 입지가 줄어들었고 거짓 선생과 율법 교사들로 인해서 바울이 전한 복음은 변질되기 일쑤였습니다. 눈물로 편지를 쓰기도 하고 엄한 책망을 하면서 자신이 전한 복음을 붙들어라 권면했던 사도였습니다. 바울은 실제 매질과 고문, 죽을 뻔한 일들을 수차례 겪었다는 것을 11장 23절에서 28절 언급하였습니다. 오늘의 본문이 시작되는 4장 13절, 바울은 시편 116편을 언급하면서 자신의 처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믿었다. 그러므로 나는 말하였다 하였습니다. 우리는 그와 똑같은 믿음의 영을 가지고 있으므로 우리도 믿으며 그러므로 말합니다. 바울이 인용하고 있는 시편 116편의 맥락을 살펴보죠. 1절, 주님께서 나의 간구를 들어주시기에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2절, 나에게 귀를 기울여 주시니 내가 평생토록 기도하겠습니다. 3절, 죽음의 올가미가 나를 얽어매고 스올의 고통이 나를 엄습하여서 고난과 고통이 나를 덮쳐올 때에 4절, 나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 간구합니다. 이 목숨을 구하여 주십시오 하였습니다. 5절, 이제부터 신앙의 고백, 반전이 시작이 됩니다.
주님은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며 우리의 하나님은 긍휼이 많은 분이시다. 7절 내 영혼아, 주님이 너를 너그럽게 대해 주셨으니 너는 마음을 편히 가져라. 12절 13절 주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바울은 시편 기자가 고통과 죽음의 그늘 앞에 직면해 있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하고 현실을 넘어서는 부드러운 마음으로 찬양을 드리고 있는 그 비결을 발견했는데요. 그가 믿음의 영을 받았기 때문으로 보았습니다. 자신 또한 믿음의 영이 현재의 처지와 상황을 새롭게 바꾸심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빛에 휩싸이게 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영은 세상의 냉혹한 시선과 박해의 압력 앞에서 나의 신념이 더 강해져야 한다, 혹은 내가 그것을 참고 이겨내야 한다라는 위로와 격려를 주는 힘과는 거리가 멉니다. 바울이 사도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 길을 비추면서 이끌어가는 빛이죠. 12장 10절에서 바울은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내가 약할 때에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믿음의 영이 구체적으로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외부에서 바라보는 시선과 동일하게 자신은 투박한 질그릇과 같지만 그 안에 보물을 간직하고 있고 그 보물의 능력은 자신으로부터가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라고 말하는 그 믿음의 영 말입니다. 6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의 신앙 고백이면서 기독교의 본질을 드러내고 있으니 우리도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어둠 속에 빛이 비쳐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을 비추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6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흑암과 공허를 깨시고 빛이 있으라 말씀하심으로써 창조를 시작하셨습니다. 그 빛은 우리가 생각하는 태양과 같은 광명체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질, 능력, 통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빛을 통해서 창조 세계가 열리고 그 빛을 우리가 받음으로써 하나님을 인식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바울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비추시는 내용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인간이 하나님을 향해 반응할 수 있는 하나님 경험, 곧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이시며 세상을 빛으로 여신 창조주가 되신다는 거죠. 4절에서 유사하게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이라는 표현도 나오고 있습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인간이 영광으로 표현할 수 있을 뿐 대면한다거나 배울 수 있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본 자는 죽게 된다. 이것이 구약 신앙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맺으신 계약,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 계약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죄와 죽음에서 해방되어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시기 위해서 육신을 입으신 인간 예수로 오셨다는 겁니다. 이 성육신의 신비가 얼마나 놀라운지 그것을 실감하고 이해하며 신앙 고백하는 정도에 따라서 신앙의 수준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 이것은 인류의 역사에서 오직 유일하게 단 한 번 있었던 역사적인 사건이며 신화나 동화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내 앞에 상대를 대면하여 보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배울 수 있는 날과 공간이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인간이 되셔서 구원의 길을 여신 거죠. 기독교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고 합니다. 무엇을 어떻게 믿어야 하는가를 말하기 이전에 그분을 믿는 것, 다시 말해 그분을 신뢰하는 것이라고 단순 명료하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주이시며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바라보는 것, 따르는 것, 신뢰하는 것, 사랑함, 이러한 함께하는 것 자체가 곧 구원이며 인간이 붙들 수 있는 최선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비를 인간은 스스로 깨달을 수 있다거나 배울 수 있다거나 현인을 통해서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식의 빛이 비추어야 비로소 알 수 있게 됩니다. 바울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회심의 경험을 성경은 빛이 비추인 사건이라고 규정하고 있죠. 사도행전 9장 3절. 바울이 길을 가다가 다마스쿠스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에 갑자기 하늘에서 환한 빛이 그를 둘러 비추었다.
복음을 듣게 하시고 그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비롯됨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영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비추이시는 빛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믿음의 영, 곧 하나님의 영광이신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종이 되었고 그 신비와 은혜가 너무 커서 삶을 압도했으며 현실의 고난과 박해를 지나갈 수 있게 해준다라고 고백합니다. 극복하는 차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을 삶에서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예수의 생명, 곧 부활로 이어지는 명예로운 길이 된다고 믿은 겁니다. 10절이죠. 우리는 언제나 예수의 죽임당하심을 우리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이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바울은 고난이 일시적이며 가벼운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동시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영원한 영광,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있노라. 이렇게 신앙 고백하고 있죠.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바울 사도가 경험한 고난과 박해를 이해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죠. 자신의 결단과 선택 그리고 성향이 존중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외부적 환경이 어떠한가를 떠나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름, 십자가의 도를 지나 부활의 영광을 맞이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길에 고난이 있고 고뇌가 있으며 순전한 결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죠. 시대가 추구하는 정신에 맞지 않거나 뒤처지거나 손해를 보거나 순진하다는 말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영광의 빛에 감싸이기를 갈망하는 은밀한 동경, 영원한 생명을 향한 그리움, 모든 원리에 앞서는 복음의 진리를 삶의 최우선순위로 알아 거기에 자부심을 느끼고 흔들림 없는 그 명예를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말씀을 듣는 오늘 어떠한 삶의 자리, 삶의 단계를 지나고 계시는지요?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